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로 발매한 울트라맨 슈트 타로 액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럼 울트라맨 슈트 타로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카메라맨으로 활동하던 히가시 고타로가 모종의 이유를 통해 울트라맨에 가까운 괴력과 화염의 힘을 얻은 형태입니다. 타로 슈트의 경우엔 고타로가 각성했을 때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필요한 고열을 냉각, 방출하여 힘을 안정화시키고 외계 섬유로 만들어진 방어 슈트인 만큼 장착자에게로 오는 데미지 또한 경감시켜주고 있습니다. 분명 슈트의 형태를 하고 있지만 다른 울트라맨 슈트와는 달리 강화형 계통의 슈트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슈트들에 비해 경량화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울트라맨 슈트 타로의 외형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외형에 들어가기 앞서서 기존 원판 타로와 어느 부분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비슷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SH 피규어츠로 발매한 타로를 가져왔는데, 야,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좀 장관이긴 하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타로라는 작품을 너무나도 좋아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히어로가 함께 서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 봅시다. 일단 얼굴 같은 경우는 양쪽에 있는 뿔, 두 개의 뿔이 그대로 올라와 있고 이제 중앙을 가르는 이 울트라맨 특유의 뿔까지도 함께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마 부분에 있는 초록색 램프 같은 경우에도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겠습니다. 그리고 눈 부분 같은 경우는 슈트 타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황색 고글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타로의 이 두 눈, 노란색의 눈을 따라가듯이 표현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좋네요. 이런 부분까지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특유의 이 어깨 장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어깨를 두르는 이 장갑 부분 같은 경우도 함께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지만 징 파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타로의 열을 빼기 위해서 각 부분에 이런 식으로 배기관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어깨라던가 이제 무릎이라던가 아니면 발 뒤꿈치 등등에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해서 어레인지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뒤쪽으로 돌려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어깨 장갑이 등 뒤쪽까지도 내려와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확실하게 마감하고 있다는 것, 이것까지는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이 은색 라인이 많이 빠져 있다라는 것을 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무릎 파츠에 이런 식으로 은색 파츠를 사용함으로써 충분히 이 라인선을 맞춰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발 부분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딱히 뭔가 이렇다 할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또 타로가 둘이 있으니까 이 포즈를 또 안 해볼 수가 없더라고요. 타로의 이제 시그니처 포즈라고 볼 수 있는 파이팅 포즈죠. 야, 이게 된다니. 야, 진짜 타로의 팬으로서는 너무나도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포징까지도 이렇게 또 비슷하게 취해지는 거. 야, 이게 또 타로의 근본 아니겠습니까? 그죠? 좋아요.
자, 그럼 외형 조금 더 깊게 살펴봅시다. 일단 얼굴부터 봐야겠죠? 얼굴 같은 경우는 타로의 그 페이스, 정말 잘 나타냈습니다. 뿔 3개. 이게 또 메카닉적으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야, 이게 이런 형태로도 이제 표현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좀 제대로 느꼈다 라는 그런 키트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글을 쓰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고글 안쪽에는 확실하게 눈동자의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LED를 켰을 때 눈동자가 탁 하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마 부분에 있는 초록색 램프 같은 경우는 실로서 구현을 했는데 실 자체가 그렇게 크게 힘을 받는 형태는 아닙니다. 램프 자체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을 만지실 때 최대한 이쪽을 피하셔서 만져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단 얼굴의 만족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았다. 먹선 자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디테일도 빡빡하게 들어가 있고 이제 먹선을 칠한다라는 맛이 굉장히 좋았던 헤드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꽤 쏠쏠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갑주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심플해졌습니다. 기존의 타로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막 이렇게 징 같은 것이 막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 징들이 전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지만 이제 조금 더 달라진 부분을 한다면 이 노란색 덕트가 추가됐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컬러 타이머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파란색 클리어 파츠를 사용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지만 나중에 이제 LED를 쓰게 된다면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투명색 클리어 파츠로 갈아 끼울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LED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쪽을 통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슈트 전체적으로 붉은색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선을 꼭 넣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게 붉은색을 쓰다 보니까 외곽선 표시가 안 되면은 정말 밋밋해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좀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포장지를 딱 깠을 때 야, 이건 무조건 먹선을 해줘야겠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어깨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택티컬하게 변경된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 부분 같은 경우에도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먹선을 넣어주지 않으면 굉장히 밋밋합니다. 꼭 넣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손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 하나가 부착되게 됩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노란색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이 실이에요. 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트 설정상 일단은 이 손 부분에 있는 장갑 부분들 있죠? 이 부분들이 전부 다 붉은색입니다. 도색을 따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야, 이거는 좀 빡셀 것 같아요. 등 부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규 기믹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옛날에 이제 LED를 기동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파츠를 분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등짝을 뗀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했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아예 그냥 등 파츠 자체에다가 볼관절을 심어놔가지고 아예 들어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이따가 이제 LED를 착용하는 형태로도 좀 보여드릴 건데 훨씬 더 수월하게 LED를 껐다 켰다를 할 수 있어졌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발전된 모습을 봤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허리와 고관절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슈트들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조형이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벨트 부분도 있고 뒤쪽으로도 깔끔하게 막아주는 벨트까지 있고 이제 테트론실 당연히 붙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허벅지 부분 같은 경우에도 드문드문 이런 식으로 먹선 넣는 곳 꼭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 은색 파츠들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정강이까지 내려오는 형태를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겠습니다. 옆으로 돌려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당연히 먹선 좀 넣어주셔야지 이 명암 체크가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곳에 스티커가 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 현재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이 부분과 그 위쪽 부분, 이 위쪽 부분을 함께 막아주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다리에 총 4개씩, 그래서 8장씩 붙일 수 있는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 같은 경우는 슈즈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울트라맨 슈트를 보면은 진짜 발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가동을 시켜야 되지? 라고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 타로 슈트 같은 경우는 발의 형태가 확실하게 나타나 있는 슈즈 형태이기 때문에 비교적 액션 포징을 취했을 때 확실하게 좀 가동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가동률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 가동률 같은 경우는 내부에 볼관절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제 위쪽으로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가동을 못합니다. 이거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제 아래쪽으로 숙여주는 것 자체는 나름의 카리스마 있게 숙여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옆으로 딱 살펴보는 모습, 요런 것까지도 기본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어깨도 한번 살펴봅시다. 어깨 장갑 같은 경우는 따로 쭉 하고 올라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C형 관절을 쓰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팔 같은 경우도 쭉 올려보지만 역시 90도로까지밖에 가동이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팔꿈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단일 관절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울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이 상체와 허리 가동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액션이기 때문에 상체 자체가 앞쪽으로 쑥 하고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 관절을 하나 더 심어 놓기 때문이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액션이기 때문에 당연하다 싶겠지만 허리 관절이 비교적 뭔가 아쉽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따로 한 번 더 갈라지지 않기 때문에 아예 그냥 생 허리 관절만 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쉬워요. 그래도 아래쪽으로 쭉 하고 숙여준다라는 느낌 자체는 충분히 취해줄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킥, 특히 이제 swallow kick 같은 거를 이제 재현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충분히 가동력을 만족시켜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쑥 하고 빠져나오는 형태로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허벅지 롤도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죠. 그래서 쭉 하고 반대편으로 올려주긴 합니다만 뭔가 아쉽죠? 뭔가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쪽에 있는 장갑, 이 검은색 장갑 때문에 뭔가 가동률이 뭔가 아쉬워요. 예, 계속해서 걸려요. 이거 진짜 좀 아쉽더라고요. 여기를 조금 더 잘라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종종 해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그래도 크게 올라오는 모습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릎 관절 같은 경우는 하나, 둘로 해서 그래도 크게 굽혀지는 모습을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쪽 같은 경우는 C형 파츠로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은근히 쉽게 빠진다라는 점, 그 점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자, 그리고 발목 관절 살펴봐야겠죠. 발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발목 관절이 그렇게 크게 막 뽑혀 나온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여전히 같은 볼관절의 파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약간 가동축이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예, 이 부분은 진짜 아쉬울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앞쪽에 있는 이 장갑을 벗겨서 앞쪽으로 쭉 하고 당겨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안정적인 가동 자체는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가동률을 극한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hero landing posing이 가능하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무릎 앉기가 굉장히 수월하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되더라고요. 여타 다른 울트라맨 슈트 제품에서는 불가능했던 그런 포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제 남은 옵션 파츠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볼까 합니다. 피규어라이즈 제품군을 구매하게 되면 언제나 들어가 있는 이 클리어 베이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손가락을 크게 벌린 편손도 한 세트씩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전용 무장이라 할 수 있는 스페시움 랜서도 하나 들어가 있고 스페시움 랜서를 쥘 수 있는 손 파츠도 하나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페시움 랜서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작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bracelet 랜서라고 해서 사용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형태를 이렇게 새롭게 택티컬하게 바꾼 모습이라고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의 화염 이펙트 파츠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한쪽 같은 경우는 머리 뒤쪽에다가 장비하는 형태고 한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목에서 화염 방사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쓸 수 있는 클리어 파츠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먼저 머리 뒤쪽에다가 낄 수 있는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약간의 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홈 부분에다가 그대로 밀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머리 뒤쪽에서 불이 뿜어져 나온다는 느낌으로 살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남은 이 화염 파츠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을 봤을 때 3mm 조인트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3mm 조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함께 부속되어 있는 클리어 파츠가 있습니다. 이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꽂아서 클리어 베이스 아래쪽에 있는 홈 부분에다가 장착을 시켜주신 다음에 각도를 맞춰서 액션 포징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식으로 팔 쪽에서 화염을 방사한다라는 느낌으로 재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포징을 취할 때 뭔가 결합이 된다라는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베이스와 함께 사용을 해야 된다는 점을 이렇게 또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남은 기믹을 한다면 LED gimmick을 한번 켜볼 건데요. LED gimmick을 켜기 위해서 아예 body parts가 따로 하나 더 부속이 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츠를 통해서 LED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죠. 자, 이렇게 LED parts로 전부 다 변경을 시켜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켜보도록 합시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등 쪽에 있는 장갑을 이렇게 쭉 하고 들어 올리게 되면은 쉽게 스위치를 킬 수 있는 부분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켜봅시다. 샥. 자, 그러면은 진짜 이게 울트라맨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내부에 이렇게 눈 딱 하고 빛나면서 노란색 고글이 빛나고 있는 모습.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다른 울트라맨 슈트들보다도 진짜 한멋 하더라고요. 역시 고글이 있고 없고의 차이인가요? 확실히 다르지 않습니까? 일단 불빛 같은 경우도 굉장히 환하게 나오는 LED이기 때문에 야, 진짜 보는 맛이 있어요. 확실히 타로 같은 경우에는 액션으로 나오긴 했지만 LED parts를 끼우셔서 이렇게 꼭 눈동자를 밝게 빛나도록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로 발매한 울트라맨 슈트 타로 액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울트라맨이었던 만큼 리뷰에 담은 정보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다른 액션 제품들에 비해 스무스해 보이는 프로포션과 가동력, LED 유닛의 장착 및 분해 과정, 그리고 편해진 LED 스위치 포인트 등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나마 유일한 흠이라 한다면 이마 부분에 있는 초록색 실이 쉽게 떨어질 수 있으며 고글 파츠가 비교적 쉽게 떨어진다는 점 정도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